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산 좋고 물 좋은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한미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쁨의 언덕을 통해 또한 여러분을 뵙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또 새 힘을 얻고 또 새 소망 가운데 또 힘차게 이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리며, 오늘 기쁨의 언덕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서 35장 말씀 함께 보시겠는데요. 기쁨의 언덕에서는 1절에서 11절까지 보게 되어 있는데 오늘 저와 함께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5장 1절에서 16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아하샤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샬룸의 아들 마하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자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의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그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읽은 예레미야서 35장에서는 레갑의 자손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들은 광야에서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철공일을 해주던 작은 족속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시 저 도시를 떠돌며 칼, 도끼, 쟁이, 삽 등을 갈아주고 고쳐주고 또 만들어주는 일을 해왔는데, 이들의 특이한 점은 그들의 조상 요나답이란 이가 명한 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곳에 정착하지 않은 채 유목 생활을 250년간 이렇게 해왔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철을 다루는 비밀을 또 외부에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서, 또 온전히 이것을 전수해 내려오기 위해서 또 필요했던 그런 기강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이들이 바벨론 군대를 피해서 잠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포도주를 대접하라는, 술을 대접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방을 하나 이렇게 얻어서 거기에 술상을 거하게 차려놓고 그들을 초대합니다. 초대를 받고 온 레갑의 족속들이 술을 보고는 자신들의 조상이 내린 명령을 어길 수 없다며 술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아니하는 것을 이제 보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죠. 14절에 봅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끊임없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해슈킴이라는 히브리 단어로 부지런히, 끊임없이, 또 꾸준히로 이렇게 번역되어 예레미야서에 여러 번 나오게 됩니다. 그 나오는 걸 저희들이 한번 오늘 보겠는데요. 먼저 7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부지런히란 말이 해슈킴이란 말입니다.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씀하죠. 예레미야서 7장 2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또 11장 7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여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백성들이 듣지 않았다는 거죠. 예레미야서 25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임하기로 내가 너에게 꾸준히, 여기서 꾸준히가 또 해시켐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다고 얘기합니다. 25장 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라고 나오고요. 26장 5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나의 종 선지자를 꾸준히 보내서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듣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면서 내가 내 종 선지자를 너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그 말씀하시고요. 32장 33절에 보니까 그들의 등을 내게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 35장 15절에 보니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살리라 했는데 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레미야서 44장 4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종 모든 선지자를 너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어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유다 백성들을 깨우치시고 권면하시고 가르치셨건만 그들은 레갑 자손이 250년 동안 자신들의 조상의 말을 지켜온 것만도 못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불복종하며 우습게 여겨 헌신짝 버리듯 순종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하루는 새벽 기도가 끝난 후에 눈이 오는 날이라 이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나서 이 동네 파나라에 이제 아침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근데 아직 해가 뜨지 않은 그런 이른 아침 빵집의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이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부지런히 빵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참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새벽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그런 삶을 살고 있나 하는 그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빵집에 앉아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창밖을 보니까 그 눈이 오는 날인데 이렇게 아침에 조깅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열심히 그냥 모자 쓰고 장갑 끼고 이렇게 조깅을 하는데 그 사람을 보면서 야, 참 저렇게 새벽에 뛰는 사람처럼 날씨가 굳거나 좋거나 나쁘거나 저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 새벽에 일 가는 차들이 참 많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돈 벌러 열심히 살아가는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열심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잠시 또 회개의 기도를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꾸준히 부지런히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그 말씀에 신실하게 응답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요. 혹시 세상 사람만도 못한, 세상에서 돈을 바라보고 사는 그런 사람들보다 못하게 그렇게 널널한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것이 쉽지 않고 힘든 때이지만 이제 벌써 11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며 새해를 준비해야 하는 이 시점이 또 멀지 않은 지금, 우리 자신의 삶과 신앙의 모습을 또 끊임없이 꾸준히 우리를 부르고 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우리들의 삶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본받아 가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꾸준히 부지런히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은혜의 손길을 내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실함으로 응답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끊임없이 꾸준히 저희를 살피시며 이끄시며 인도해 주시는 주님, 주님의 그 이끄심에 저희는 또 얼마나 꾸준히 끊임없이 불순종하며 살아왔는지요. 주님 앞에 굳어진 귀, 닫혀진 마음 새롭게 갈아엎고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변화되는 이 연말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조상의 말을 250년간 지켜왔던 레갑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며 그러는 가운데 삶의 무게가 우리의 게으름의 가벼운 변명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주님의 그 뜻을 따라 주님의 그 부지런함을 따라 오늘도 신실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끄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은 여러분을 꾸준히 끊임없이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에 온전히 응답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